집안에 두면 미친 듯이 큰 돈을 가져와 부자로 만들어주는 식물은 무엇일까요? 오십오 년 양띠들, 집안에 재물운이 살아나고 큰 돈을 만지고 싶다면 이 식물을 기르시도록 하세요. 이 식물은 우리 풍수에서는 재물운을 살려주고 번영운을 키워주는 식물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 식물을 집안에 기르신다면 그 어떠한 재물로 인한 고생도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오십오 년 양띠들, 부자들의 집에 가보면 이 식물이 없는 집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가난한 집은 어디에서든 이 식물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 조상님들도 집안에 번영을 만들어주는 식물이라고 하셔서 아주 소중하게 잘 기르셨으며 늘 이 식물과 친구처럼 가족처럼 지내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대에도 개업을 한다든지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김없이 이 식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식물이 과연 무엇일까요? 나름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집에는 이 식물이 반드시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십오 년 양띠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에는 개업집에 들고 가는 난초입니다. 오십오 년 양띠들, 이 식물은 세상의 모든 좋은 수식어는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 역시도 싼 것은 만원대부터 비싼 것은 수백만 원, 아니 수천만이 넘는 것도 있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식물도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거래되는 것은 없습니다. 이 식물이 무엇인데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을까요? 바로 돈을 불러와서 재물을 만들어 주어서 부자들이 소장용으로 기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럼 부자들은 왜 이렇게 이 식물을 기르고 있는 것일까요? 이 난초의 경우 귀한 것은 우리 인간처럼 자체의 족보를 가지고 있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이 난초는 우리 조상님들에게는 그냥 단순한 식물의 정도를 넘어선 것이었고, 이 식물은 집안의 번영을 만들어주는 식물이라는 무한한 가치를 지닌 식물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풍수에서는 난초가 잘 자라는 집은 번영이 이루어지는 집이고, 난초가 자라지 못하고 시들게 되면 집안에 어려움이 생기게 된다고 말하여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부자들은 그렇게나 이 난초를 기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혹시 집안에 이 난초를 기르고 계시고 있다면 절대 시들게 하거나 병들게 하지 마세요. 이는 불행을 만드는 아주 불길한 현상입니다. 이 난초는 정말 웬만한 친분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선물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조상님들도 이 난초를 나눌 정도의 친구라는 의미로 지란지교, 즉 난초의 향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란 말도 사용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란지교라는 말은 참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만큼 부와 번영을 만들어준다는 식물이 이 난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그마한 꽃이 담긴 화분입니다. 오십오 년 양띠들, 집안에는 절대로 사람의 키보다 큰 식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풍수에서도 나무의 그림자가 집을 덮으면 그 집에는 불행이 생긴다고 말을 하였으며, 이것 때문에 집안에 느티나무나 미류나무 등 그림자가 크게 생기는 나무들을 기르는 것은 크게 꺼렸습니다. 이것은 마당에도 그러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집안이라면 정말로 신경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수백 년 이상 부를 이어갖고 만들었던 우리 고택들을 찾아보면 어느 집이든 무조건 반드시 있는 것이 마당의 작은 꽃나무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집 크기에 비례하여 꽃나무를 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과거와 달리 넓은 마당도 없고 집안의 거실이나 베란다가 이를 대체하는 시절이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가능한 작은 꽃이나 조그마한 화분이 중요한 것입니다. 집안에는 작은 꽃, 그것도 보기만 해도 귀엽고 예쁜 것을 화분에 심어진 식물을 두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신다면 분명 오십오 년 양띠의 가정에 큰 번영과 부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주방 식탁이나 화장실에는 식물을 두시면 안 됩니다. 풍수에서는 이 두 가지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느 곳이든 기운이 강하도록 만들어서도 안 되는 것이며 또 전혀 없도록 만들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그 자체의 기운이 잘 살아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원리인 중용의 원리가 풍수의 기본 이치인 것입니다. 주방은 부를 상징하는 것이고 식탁 역시 주방에 있는 것이라 같은 이치이고 화장실 역시 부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이곳에 식물을 둔다는 것은 우리 풍수의 이치를 완전히 벗어나는 아주 불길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현대 위생학에서도 주방에 있는 식물은 사람의 건강에 큰 해로움을 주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절대로 식물을 두지 마세요. 네 번째, 소나무는 늘 접하도록 하세요. 재물이 넘쳐납니다. 오십오 년 양띠들, 정원이 있는 부자들의 집에는 무조건 빠지지 않고 있는 나무가 바로 소나무입니다. 우리 전통에서 이 소나무는 푸른 기상과 변하지 않는 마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또한 풍수에서는 집안의 부를 생성하는 나무라고 말하여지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있는 소나무들은 정말 어마어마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으며 또 이 소나무의 분재 역시 정말 상상치도 못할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정원이 없는 부자들의 경우 집에 소나무 분재를 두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직접 집에서 소나무를 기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오십오 년 양띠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조경목 중에 소나무가 있을 것이며 아니면 어쩌면 이 소나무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틈나시는 대로 소나무 근처에 자주 가보세요. 이 역시 여러분들의 집 정원과 같은 개념이며 이 나무를 자주 만지고 자주 보시는 것은 여러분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것이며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은 큰 번영과 부를 만들어주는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나무는 풍수에서는 사시사철 끊임없이 변하지 않는 행복과 번영을 의미하는 나무들입니다. 다섯 번째, 집안에는 어떠한 식물들도 시들게 만들지 마세요. 부와 번영을 얻으시려면 절대 집안에 있는 식물을 시들거나 병들게 하지 마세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집안의 기운이 얼마나 좋은지를 판단을 하고 싶으시다면 제일 먼저 집안에서 성장하고 있는 식물과 동물을 보시라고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집이라도 집안의 식물이 죽어나가고 또 동물이 죽어나가게 되면 그 집의 기운이 흉하게 되고 있으니 그 집은 무조건 가난해지게 되고 또 불행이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 풍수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이 식물들은 항상 잘 살아나고 잘 생육이 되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분명 금전적인 풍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집안의 식물들은 꼭 잘 기르도록 하세요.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사월에 오십오 년 양띠가 집안에 이것이 있다면 큰 돈을 만져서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이고 로또 대박의 행운도 기대를 해 보셔도 좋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